안녕 안녕, 쌍둥이엄마티비의 쌍둥이엄마예요. 오늘은 쌍둥이엄마표 밥전을 해볼 건데요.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야채가 많이 있지만 둥둥님들 야채 많이 안 넣고 적당히만 넣을 거예요. 자, 이 양, 밥 양에 따라서 야채가 들어갑니다. 요리, 밥전. 자, 먼저 색깔이 있는 것부터 하면 안 되니까 버섯부터 다 다질 거예요. 자, 쌍둥이 엄마가 즐겨 먹는 버섯. 자, 식은 밥이 있어도 괜찮습니다. 버섯 다지고 있고요. 버섯 다져봤고요. 양파, 양파 다질 때는 이렇게 사이사이 칼집을 내서 쉽게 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 자, 양파를 이렇게 사이사이 칼집을 내서 좌우로 자, 이렇게 썰면은 아주 쉽고 간단한, 네, 이거 보세요 동생들, 양파 다지기 성공! 성공! 이렇게 양파를 다지면 시간도 네, 절약되고 모양도 예쁘게 되겠죠. 그리고 감자, 자, 감자 넣어볼게요. 감자도 이렇게 슬라이스해서 네, 채 썰어서 다질 거예요. 감자, 아이고. <laughs> 오, 전진했어요 혼자서. 네, 쌍둥이 깜짝 놀랐습니다. 밥전은 아직 완성되지 않고 지금 준비 중에 있고요. 감자 채 썰어서 다져봤고요. 와, 양이 되게 많아요. 한 개 조금 덜 했는데 삼분의 이 정도. 자, 지금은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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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네, 이거 파프리카입니다. 이거 노란색. 오, 맛있어 보여요. 노란색. 음, 바삭바삭하니 맛있어요. 자, 집에 있는 거 다양한 야채 넣어서 밥전 하면은 진짜 맛있어요. 자, 대파 좀 넣어볼게요. 대파, 대파 사 등분 해서 대파도 다져볼게요. 사 등분. 예, 이렇게 칼질을 네, 두 번 해서 쌍둥이엄마 대파, 네, 햄이 들어가니까 상큼해지라고 대파를 좀만 넣어볼게요. 그냥 편한 대로 하면 되는데요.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요리하면 될 것 같아요. 이게 뭘까요? 호박, 애호박인데요. 쌍둥이 아빠가 밭에다 심었는데 이렇게 컸어요. <laughs> 정말 크죠? 아, 너무 재밌다. 오, 오. 아, 좀 크다고 씨가 좀 들었어요. 그런데 오늘은 겉에만 써볼게요. 자, 겉에 쓸 때는 어떻게 하느냐, 이거를 이렇게 손조심, 네, 둥둥님들 다 아시죠? 이렇게 한 바퀴 돌려주면 짠, 네, 파란 부분만 쓸 거예요. 아, 이거는 버릴 겁니다. 우리 꼬꼬닭 줘야지. <laughs> 자, 이거 채 썰을 건데요.
자, 애호박도 이렇게 씨가 있을 때는 네, 이렇게 씨를 빼고 겉부분 파란 부분만 쓰면 된답니다. 자, 솔트 좀 갖고 오세요. 소금이. 자, 지금 애호박 쌍둥이 아빠가 네, 모종을 심어가지고 잘 자라서 이렇게 쌍둥이 엄마가 다지고 있습니다. 애호박도 다져봤고요. 그리고 자, 햄! 햄은 조금만 슬라이스 해볼게요. 햄 이거 다 하면은 많을 것 같아요. 자, 햄도 다질 건데요. 자, 잘 보입니까? 자, 햄 쌍둥이 엄마가 다져봤고요. 그리고 둥둥이들, 둥둥님들 이렇게 양이 되게 많아요. 자, 계란으로 반죽할 때 한번 양을 조절해가면서 넣어볼게요. 자, 그리고 예쁜 색을 내기 위해서 쌍둥이 엄마가 당근, 당근을 채 썰 건데요. 오, 소리가 너무 예뻐요. 자, 쌍둥이 엄마는 당근 좋아해요. 음, 되게 달아요. 이렇게 길게 슬라이스 해가지고 길게 채 썰면은 빨리 다질 수가 있겠죠? 당근 준비해봤습니다. 둥둥이들. 자, 둥둥이들, 자, 맛있는 밥에다가 밥 색깔 어때요? 예쁘죠? 둥둥이들 밥에다가 있잖아요. 자, 먼저 예쁜 색깔 파프리카. 우와, 파프리카는 조금이라 다 넣을 거예요. 감자 되시겠습니다. 그리고 대파 조금, 네, 햄이 있어가지고 대파를 네, 좀 넣어볼 거예요. 우와, 맛있겠다. 골고루 골고루. 네, 버섯도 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자, 이거는 애호박, 네, 애호박 들어가고 있습니다. 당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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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근 들어가고 있고요. 자, 여기 보니까 양파가 있네요. 양파도 넣어보겠습니다. 우와, <laughs> 네, 쌍둥이 엄마가 손이 커요. <laughs> 동생님들 걱정할 거 없어요. 밥전 해가지고 전 무쳐놓잖아요. 그러면은 식어도 맛있어요. 자, 사랑하는 둥둥님들, 둥둥이들, 계란, 계란 납시오. 계란은 두 개 깨면은 한 개만 깨진답니다. 자, 준비됐나요? 계란 두 개에다가, 야, 계란으로 반죽할 거예요. 다른 거 안 넣어. 밀가루니 뭐 콩가루니 그런 거 안 넣어요. 계란으로 반죽해서 전 부칠 텐데요. 어? 한 개만 깨졌어요. 하나. 어? 한 개 또 깨졌어요. 두 개. 우와, 색깔 너무 예뻐요. 자, 세 개. 계란 안 좋아하는 둥둥이들 있나요? 아니죠? 계란은 다 좋아하죠? 오! 다섯 개만 넣어볼게요. 자, 다섯 개. 계란에 나트륨 들어있는 거 아시죠? 계란 많이 먹으면은 하루에 두 개 정도 먹으면 참 좋다고 그래요. 나트륨 조금 들어있지만 요만큼. 네, 솔트 한번 넣어볼, 만약에 싱거우면 좀 더 넣어볼게요. 자, sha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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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ake. 네. 사실 쌍둥이 엄마가 이거 할 때요, 이거 많은 양 아닙니다. 우와. 둥둥이들, 이 상태에서 계란 다섯 개 넣었잖아요. 그랬더니 이게 짝짝 달라붙어가지고, 네. 우와. 밥전 하면은 되게 맛있을 것 같아요. 자, 쌍둥이 엄마가 처음부터 요리 잘한 건 아니라겠죠. 자, shake shake 다 했습니다. 자, 지금부터 쌍둥이 엄마가 네, 프라이팬에다 넣고 맛을 부려보겠습니다. 네, 과연 얼마나 맛있을까? 자, 불 켜볼게요.
어, 지금 불이 켜졌어요. 자, 아까 천일염 조금 넣어봤는데요. 간이 어떨런지 모르겠어요. 자, 항상 요리할 때는 평균적으로 후라이팬이 좀 달궈진 상태에서 기름을 넣고 내용물을 넣으면 더 맛있겠죠? 어, 좀 따뜻해요. 식용유나 오일 넣으면 좋겠죠? 밥전 부칠 준비됐나요? 자, 열이 너무 뜨거우면은 밥전이 타겠죠? 중불로 하겠습니다. 중불. 자, 밥전은 크게 해도 맛있겠지만 알맞게 보기 좋게 하는 것도 맛있을 것 같아요. 소리 들리나요? <laughs> 요만큼. 네, 요만큼. 오, 맛있겠다. 색깔이 진짜 예뻐요. 혹시 파인애플 있으면 집에 파인애플로 네, 조금 다져서 넣으면은 더 상큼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쌍둥이 엄마는 지금 네, 파인애플이 없어서 잠깐 소개만 했는데요. 작게 부쳐도 되고 이렇게 이만큼 크게 부쳐도 되고. 오, 오, 굴러가요. <laughs> 전 부칠 때는 내용물을 꼭꼭 누르지 말고 그냥 이 상태로 뒤집으면 되는 거예요. 뒤집어 주세요. 뒤집어 주세요. 기다리세요. 기다려봐. 우와, 맛있겠다. 소리 들립니까? 안 들립니까? <laughs> 소리, 소리, 소리 들려라. 색깔이 너무 예뻐요. 짠! 오! <laughs> 오, 어떡해. 아프겠다. 어, 그러면 안 되죠. 아, 쌍둥이 엄마가 전 부칠 때는 맛을 부렸는데, 예, 이거는 맛을 부릴 수가 없어요. 한 개씩 한 개씩 돼 있어갖고. 우와, 색깔 예뻐요. 와, 색깔 진짜 예쁘다. 자, 이거라, 이거라. 자, 다졌기 때문에, 우리 둥둥이들, 둥둥님들, 자, 다졌기 때문에요. 네, 오랫동안 후라이팬에서 굽지 않고 이렇게 색깔이 노릇노릇해질 때까지만 구워주면 되겠어요. 자, 보세요. 쌍둥이엄마. 기름 많이 없죠? 쌍둥이 엄마는, 예, 고구마 튀길 때나 또 각종 전 부칠 때, 부치기 할 때는 기름을 많이 안 넣습니다. 둥둥님들, 둥둥님들, 전자레인지에다 치즈 몇 분 돌리면 녹아지나요? 자, 댓글 남겨주세요. 자, 그러면은 쌍둥이 엄마가 자, 일 분 돌려보겠습니다. 지금 방금 한 걸로.
우와, 맛있겠다. 자, 치즈를 올려서 일 분만 돌려볼게요. 우리 동동이들이. 네, 치즈 풍성하게 많이 많이. 자, 풍성하게. 우와. 자, 보이나요? 네, 듬뿍 치즈 올리고. 자, 일 분. 자, 일 분 준비됐나요? 네, 시작. 돌렸습니다. 일 분, 일 분, 일 분, 일 분. 오, 우와, 이거 보세요. 동동님들. 와. 자, 지금 쌍둥이 엄마가 밥전을 해가지고 치즈 올렸어요. 일 분 십 초로. 자, 이렇게 맛있게 쌍둥이 엄마는 토마토 케첩을 넣어서 한번 먹어볼게요. 자, 예쁘게 장식 준비하시고. <laughs> 어때요? 자, 먹어보겠습니다. 어떡하지? 혼자 먹어서? 네. 자, 그래도 쌍둥이 엄마는 먹어도 됩니다. 먹어보겠습니다. 됩니다가 아니고. 우, 우. <laughs> 동생들, 동생님들, 오! 너무 감격스러워가지고 떨어뜨렸어요. <laughs> 오, 오. 아, 오늘 쌍둥이 엄마 너무 오버하는 거 아니에요? 네. 자, 이렇게. 오, 맛있겠다. 동생들, 진짜로 맛있어 보이죠? 아까 쌍둥이 엄마가 싱거웠다 했잖아요. 싱거워서 더 맛있을 것 같아요. 음! 싱거우니까 치즈랑 맛이 궁합이 딱 맞아요. 우와. 우와. 근데 진짜 맛있어요. 세상에. 선생님들, 음, 또 먹어봐야지. 우와. 선생님들 이거 봐요. <laughs> 우와, 치즈가, 치즈가 춤춰요. 춤추자. 밥전 치즈 춤추고 있어요. <laughs> 음, 진짜 맛있어요. 싱거우니까 더 맛있어요. 치즈가 들어가지고 궁합이 딱 맞아요. 동생들, 네, 쌍둥이 엄마만 먹어서 미안해요. 자, 음, 치즈가 쫀득쫀득하니 진짜 맛있어요. 밥전, 밥전에다 치즈 올리니까 진짜로 환상적이에요. 음, 동생들 이거 봐요. 어, 동생들, 자, 맛있게 보셨나요? 맛있게 쌍둥이 엄마표 밥전 맛있게 보셨다면 좋아요 버튼과 구독하기 버튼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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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다음 영상 때 또 만나요.